최고 63층, 5,500실의 대규모 주거단지와 350실 규모의 6성급 관광호텔, 1,000실 규모의 최고급 레지던스, 43필지의 빌딩숲, 시화와 연계한 야외 수영장, 글램핑 공원, 자전거 페리 등 waterfront 시설을 모두 품은 한국의 맨하탄을 소유하십시오. 총 사업 면적 약 301만 평, 사업비 3조 6천억여 원이 투자되는 시화 MTB 개발 사업. 개발이 한창인 시화 MTB는 친환경 첨단 벤처 업종 및 물류, 유통, 지원, 상업, 주거시설을 기반으로 7만여 명의 고용 효과와 9조 원의 경제 효과가 기대되는 첨단 산업단지로 이미 안산에는 1267만 평에 27만여 명의 고용인원이 상주하는 수도권 최대 규모의 반월 특수지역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거대 산업단지를 배후로 개발되는 시화 MTB 내 반달섬 특별계획구역은 상업, 위락, 숙박 등 5만 4천 평 규모로 개발 시 최고의 프리미엄으로 동북아시아 최대의 수변 레저 도시로 거듭날 것입니다. 먼저 수도권 외곽을 연결하는 광역 프로젝트인 제2외곽순환 고속도로, 전체 길이 약 254km 중 시화 MTB 통과 구간은 약 12km, 일산, 송도, 배곧, 산본, 평촌, 분당 등의 신도시와 연결되고 2020년 완공 시 인천국제공항, 김포공항과의 접근성 또한 향상될 전망입니다. 현재 3개의 고속도로가 지나고 있는 안산에 제2외곽순환고속도로까지 개통되면 원활한 물류 수송은 물론 서울, 수도권의 관광레저 인구까지 원활하게 유입될 수 있습니다.
시화 MTB로의 접근성을 향상시키기 위해 기존의 교통시설 또한 지속적으로 확충 개선되고 있습니다. 먼저 오이도에서 MTB 반달섬으로 진입할 수 있는 서해안로가 확장됐으며 2018년도에는 시화 방조제 일부 도로가 6차선으로 확장, 신설 해안도로 사업 또한 완공될 예정입니다. 시화 방조제에서 송산 그린시티까지 연결된 신설 해안도로가 완료되면 반월 시화공단을 거쳐 우회해야 했던 MTB 진입로의 접근성이 크게 향상될 전망입니다. 시화호 남측에 들어설 송산 그린시티. 반달섬과 마주한 송산 그린시티는 1682만 평, 계획 인구만 15만 명에 달하는 친환경 생태도시로 2017년 말부터 입주가 시작될 계획입니다. 송산 그린시티와 시화 MTB를 잇는 신설도로가 2021년 완공되면 시화 MTB와 송산 그린시티는 하나의 생활권으로 연결되게 됩니다. 게다가 송산 그린시티 개발 사업 시행에 따라 수원 천천 IC를 잇는 동서진입도로의 일부 구간이 개통, 2018년 1월 전 구간이 개통되면 과천, 의왕, 봉담 간 고속도로와 연결, 강남까지 1시간 이내 접근이 가능하게 됩니다. 그리고 2018년 2월 개통 예정으로 막바지 공사가 한창인 소사 원시선. 소사 원시선은 2020년 송산 그린시티에 위치한 송산역과 연결되고 송산역은 2023년 충남 홍성까지 광역철도로 연결이 계획되어 있습니다. 또한 소사 원시선이 향후 일산 대곡역까지 연결되고 신안산선까지 개통되면 서울역까지 1시간 이내 접근할 수 있는 광역교통망이 완성됩니다.
시화 MTB의 유망 투자 지역이자 가치에 가치를 더하는 상업지구. 시화 MTB의 핵심 상업지구는 두 곳입니다. 거북이 모양을 한 거북섬 지구와 반달 모양을 한 반달섬 지구인데요. 반달섬은 거북섬에 비해 상업용지 개발 면적이 절반에 불과해 희소성이 높을 뿐 아니라 건폐율은 70%로 동일하지만 용적률은 거북섬이 평균 500%에 그친 반면 반달섬은 800%나 됩니다. 게다가 거북섬은 방공포 지역으로 건물 높이가 30m 내외로 제한되어 있지만 반달섬은 제한 기준이 없어 최고층 스카이라인을 형성, 24시간 불이 꺼지지 않는 안산의 유일무이한 랜드마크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안산 시화 MTB의 주요 투자 지역으로 주목받고 있는 반달섬. 반달섬은 국내 최초로 조성된 최대 규모의 인공섬이자 안산시 시화 MTB의 특별계획으로 지정된 핵심 상업지구입니다. 반달섬처럼 인공섬을 상업지구로 개발해 성공을 거둔 사례는 이미 세계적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죽기 전에 꼭 가봐야 하는 명소로 꼽히는 두바이의 인공섬 팜아일랜드는 휴양과 관광, 쇼핑의 천국으로 세계 각국 관광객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천혜의 입지 조건을 자랑하는 반달섬 역시 대한민국 최고의 관광 레저형 상업지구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반달섬은 크게 ABC 세 구역으로 나뉘어 개발됩니다. 먼저 관광 해양 레저 지구인 A구역, 350실 규모의 특급 관광호텔과 1000실 규모의 레지던스가 개발되며 시화호의 관광 자원을 활용해 반달섬 지구와 대부도, 방아머리까지 연결되는 자전거 페리 사업이 추진 중에 있으며 호수를 조망하면서 가족들이 휴식을 누릴 수 있는 자연공원과 글램핑장, 야외 수영장을 비롯해 반달섬 전체를 잇는 워터프론트, 수변길, 자전거 도로 등 힐링과 레저라는 시대적 트렌드를 아우르는 공간으로 개발됩니다. 이 구역은 위락, 숙박 등 모든 업종이 가능한 상업지구로 중앙광장과 보행자 도로에 다양한 테마형 상가를 개발, 반달섬을 찾는 관광객들에게 풍부한 놀거리, 휴식 장소와 먹을거리를 제공하는 한편 극장, 공연, 전시, 스포츠센터 등 문화, 스포츠 편의시설도 들어설 예정입니다. 마지막 C구역은 반달섬 구역 내의 랜드마크로 지상 63층에 달하는 최고층 스카이라인을 형성하는 최첨단 주거형 오피스텔이 들어서며 오피스텔 저층은 스트리트 상가로 개발될 계획입니다. 시화MTV 최고의 투자 기회, 반달섬 특별계획구역, 국내 최고의 수변 주거단지부터 해양레저 관광단지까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첨단 산업단지 중심에 위치한 안산시 유일의 미래형 복합상업지구로 그 어떤 곳보다 확실한 미래 투자 가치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반달섬을 소유한 것은 단순히 개발을 위한 토지 소유가 아닙니다. 시화호를 소유한 것이고 더불어 반달섬의 확실한 가치를 지닌 미래를 소유한 것과 같습니다. 지금 당신의 성공적 미래에 투자하십시오.